이거 공식 외우라고 했는데 공식 혹시 안 외웠니?
네.
아, 그래? X 플러스 y의 제곱, x 마이너스 y의 제곱, x 플러스 y의 제곱과 x 마이너스 y의 제곱의 관계.
그 위에 두 개 외웠는데.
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.
네. Y 플러스 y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.
얘랑 얘랑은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고 여기는 플러스 이엑스와이니까 플러스 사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었어?
네. 아, 네. 네.
이거 세 개만 알면 사실 웬만한 문제는 다 풀리는데. 사백팔 번 보면 x 플러스 y는 오잖아.
네.
엑스와이는 이고.
네.
근데 x제곱 플러스 y제곱 알고 싶대잖아. 요거 이용하는 거 아니야?
네.
이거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잖아.
네.
그럼 이건 뭔지 모르는 거지?
네.
근데 얘는 이지? 그럼 이건 얼마야?
네. 사.
얘는?
그 이십오.
그럼 이십일이잖아. 그렇잖아.
네.
A스텝이랑 별로 다를 바 없는 문제들인데. 됐어?
네.
됐죠? 그 다음에 사백구 번 같은 거 한번 볼까?
네.
사백구 번은 뭘 줬어요?
그 네.
x 마이너스 y. 그거 얼마 줬어?
육.
x제곱 플러스 y제곱 오십팔.
오십팔.
엑스와이는 얼마냐? 이렇게 물어봤죠?
네.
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?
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
음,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냥 이거 제곱하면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잖아.
음, 네, 네. 네. 네.
그럼 얘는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고 이거는 오십팔이고 빼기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네. 네.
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?
그 오십팔, 그 오십팔에서 삼십육 빼 주면 그
그게 뭘 의미하는 거야?
이 엑스와이 뭔가.
그렇지. 여기다가 플러스 이엑스와이, 여기다 플러스 이엑스와이, 그 다음에 여기다 빼기 삼십육, 여기다 빼기 삼십육 하면 이엑스와이는 오십팔에서 삼십육 빼니까 이, 이, 이십이, 십일.
네. 네.
엑스와이는 십일이겠네. 됐습니까?
네.
다 여기서 되는 거잖아, 그치?
네.
음. 그러면 사백구 번에 이 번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?
그, 그, 어, 그 A 마이너스 B
a 마이너스 b의 제곱은
제곱은 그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.
이거 이용하는 거지? 아, 사 에이비.
네. 아니, 사 에이.
그치? 그러면 얘는 얼마고?
그 모르고 사십구
모르지. A 플러스 b는 사십구 빼기 사십 이렇게 되는 거지?
사십 구.
그럼 얘는 구겠네. 그죠?
네.
됐어?
네.
자, 할만하지?
네.
어, 그 다음에 사백십 번.
X 플러스 y의 제곱값을 구하라고 했지?
네.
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지?
X 마이너스 사, 사 엑스. 네.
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니까? 십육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?
십육. 네.
그러면 이십팔 이렇게 되는 거네요.
네.
됐습니까?
네.
얘가 사고 얘가 삼이니까 이해되지?
네. 네. 네.
음. 그 다음에 사백십일 번. 사백십일 번은 a 플러스 b는 삼이고 에이비는 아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십. 그랬을 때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. 이런 건 배운 적 없잖아, 그치?
네.
이런 건 통분하면 돼. 아까 한 것처럼 통분하면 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잖아.
A B 제곱. 네.
그럼 여기는 이거는 십이니까 그냥 이건 십이라고 쓰고, 오케이?
네. 네.
그럼 에이비만 알면 되잖아.
네.
그럼 여기서 에이비 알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음, 이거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이에이비.
네. A 플러스 B 제곱. 네.
그럼 얘는 구고 얘는 십이니까 플러스 이에이비.
네. 네.
그러면 이에이비는 음.
A B는 이분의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.
그래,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딱 쓰면 일분의 십이니까 일분의 이십.
마이너스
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나온다고.
이십.
이해돼? 마지막에 이것도 이해돼?
네.
할 수 있지?
네.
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 됐어요?
네.